오케이.
화이팅!
파이팅!
까지 형님.
안녕하십니까.
아,
아,
아우, 바보. 쏘리, 쏘리야. 너무, 아, 네, 확 내렸다.
너무 확 내렸다.
내 페이스 막을 줄 알았다, 내.
나한테 때릴 줄 알았어, 씨.
일부러 살살 쳤어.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이, 이, 아.
아, 까비.
재덕이 형 백만 줘야지.
아, 백 좋은데.
아니,
와, 이거라.
왜 슬라이스 안 치고?
아파, 임마. 아!
화이팅!
아!
오.
와!
에이, 오늘
에이, 너무 잘 치던데? 부드럽게. 아, 알겠습니다. 아, 너무 잘 치셨어요.
나 비싸.
피자, 피자.
아. 아! 어이. 이. 이. 어이.
오.
아!
야.
아, 너무 잘못했어. 형 잘했는데.
아, 역시. 잘하는 사람이 치면 그 버프를 받아가지고 잘 쳐.
쏘리, 쏘리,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니, 아니. 아, 그러니까.
그래요. 연습하지 마세요.
<laughs> 쏘리야.
아!
넷이요.
까비, 까비.
왔어.
와, 공 되게 무겁다. 물 먹어가지고. 아!
아, 나 이제 애매하게 잘 주셨다, 형님.
아, 죄송해요.
아니, 괜찮습니다. 이제.
아니.
점프.
아!
아, 쏘리. 잘 주셨는데.
자꾸 왜 거기, 거기 잘 받으시는데 걷어주냐.
아, 내가 먼저, 내가. 준비.
네.
아!
아, 나이스.
어.
형님 잘한다.
까비, 까비.
자, 리시브.
자, 일단 브레이크 포인트.
아,
이거 한번 가보자.
아! 이,
아이고.
어이!
아! 놔줄 거야. 아.
까비.
아, 너무 잘하신다. <laughs> 너무 잘하신다.
어, 야, 야, 야. 화이팅!
자, 일 학년. 가정에 화이팅!
안녕하세요.
싸울게요.
볼.
아이고야.
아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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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야, 어디 봤어?
라인, 라인. 야, 라인 따고 왔는데 절도 안 돼,
아, 저 저기 보고 있어.
어, 뭐, 뭐, 뭐.
오케이, 가자, 화이팅!
안녕하세요.
그만해서 갈게요.
네. 볼.
어야, 씨.
<laughs>
<laughs> 이런 식으로 포인트 딴다고.
그러니까, 어, 아, 예.
야, 잘났다. 어.
오케이, 다시 할게요.
에?
너무 쏘리. 자, 넣었어요.
아이, 아, 공을 안 봐.
와, 어, 엄청 차분하게 잘 치신다. <laughs>
진짜 한 홀만 파네.
아, 진짜 잘하시네.
어?
아니,
오케이. 그렇게 한다 이거지.
있어. 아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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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다.
아야. 뭐 뒀어, 나.
다시 가시죠. 화이팅!
야, 이제.
포. 포요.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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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아, 이거 아까, 아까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아! 아, 아,
가면서 걸렸어.
샷이었는데.
아, 여기 딱 칠라 했는데.
나이스.
되냐?
아, 백앵글은 이게 되는데, 포인트는 씨. 너무 빠진 게 아니야. 원월. 아,
안녕하세요.
에이. 어이.
아, 나이스. 아, 제가 지킬게요. 아,
그거 안 지키고 어디 가냐?
아우,
집에 갔다 왔어?
아, 그러게.
야, 아까 이런 거 안 쳤는데.
안녕하세요.
아, 팀장님.
아이고.
가죠, 어디?
빨리 빼야지.
이열.
빼는 게 늦어. 둘.
에, 비열이야. 홀티에요.
오.
와, 너무 잘 치시는데요?
아, 이거 좀 같이 좀 해.
아,
이렇게
아니, 서브가 약해가지고 죄송해요.
아닙니다. 화이팅!
네. 아, 복수해주는 거야, 뭐야?
있어. 아!
아이, 좋다.
오케이.
어,
왜 이렇게 못 치지? 진짜 안 뛴다, 공이, 그지?
아,
아,
첫판에 좀 뛰는데, 공, 물 많이 불어.
앉아서 쳐야 되네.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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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웃!
아, 조금 나왔다, 형님.
어이!
오, 땄다.
아,
다시, 다시.
포스트?
어?
아,
음, 뻗어요, 뻗어.
아, 호수라고?
컸어, 컸어.
네.
네, 뻗어요.
어, 나 게임 온 줄 알겠지?
<laughs>
아, 이게 먹었어, 그래.
예.
어이! 어, 너무 맛있어.
나이스!
아,
주스!
어, 많이 기다리네.
배운 거 했지. 형 아까 아까 전에.
아,
술, 술, 술.
어씨, 많이 기다리네.
주스! 홀티에요, 뒤로 나왔어요. 자연이 형님, 좋아요. 오케이. 어, 아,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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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나이스.
예.
아, 지네.
다시 하죠. 에드 서버, 원홀의 에드 서버. 아, 가자!
아웃!
나이스.
<laughs>
형이 서버.
나이스.
가자.
받지 말라고 친 건데 그걸 받아버리네. 아.
원, 투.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에이, 아!
아, 까비.
나이스! 백으로 잘 치셨다.
아, 이한테.
<laughs> 포드 백이든 세일이라고 했지.
이지한테 받았어야 되는데, 이지한테.
밀어.
안녕하세요. 아이,
아웃!
빨리, 빨리.
아, 나이스.
아, 저, 정말.
서로.
예.
화이팅! 아, 잘 뛰고, 잘 뛰고. 아, 이거 잔디인데, 잔디. 아, 잘 뛰게 그러네.
아, 자,
아, 이렇게 하네.
왜 안 뛰어가, 내 건데.
헤이!
네.
아가, 아가, 아가.
아니, 원근감이 없어. 들어오는 줄 알았어.
아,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서려!
아깝다. 이렇게 돼요. 들어가. 뛰어. 보고, 보고. 아.
아, 씨.
까비, 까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갔어. 아, 더 올릴걸.
없어.
너무 살려줬어.
나이스, 나이스.
아, 미안해, 미안.
그렇지, 맞네.
아, 빵 쳐야 되는데.
수고할.
아,
볼트.
예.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네.
아. 에이.
아, 나이스.
아, 진짜.
갖고 해가지고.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계속 빠지네. 아, 아, 사장님 미쳤냐고.
가출 청소년, 가출 청소년. <laughs>
그러니까 사장님 딱 기다려주시네. 아.
왜 기다리면 안 돼?
어, 바로 쳐야지.
싫어.
오케이.
으아. 어이. 어이.
아, 나이스.
아까, 아까, 아까. 이번에 약간 기다린 거지.
근데 기다려야 돼, 지금. 공이 느려.
그지? 그게 안 들려.
이게 물 먹어서 느려, 공이.
음.
이거 빨리 치면 태 맞아, 이거.
그래서 또 세워놓는 거야.
쌀이랍이죠?
예?
야, 해!
화이팅!
아!
그죠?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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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다시, 다시.
아무것도 안 넣네.
아!
아웃이에요. 오른쪽.
아, 이거 안 들어갔냐?
아, 약간 나왔다.
아, 아! 에이! 에이! 에이!
아, 다시.
아!
<laughs> 가자, 화이팅! 정말 생겼다.
아, 이거 너무 잘 올라왔어.
<laughs> 그런 것 같아.
뽑힌가? 응.
아, 나이스, 나이스.
야, 이씨, 잘 올렸다. Good shot. 와!
아, 가자, 가자, 가자.
아니다, 아니다. 아, 이거, 저, 저, 저.
여기 다시, 다시.
아이씨.
다시, two three. 가죠, two three.
아이.
갈게요. 아, 가자, 가자, 가자.
오이.
와.
아니, 아니. 아, 진짜 그 꼴인데.
어.
세게 다 올리면 돼. 이렇게 백, 백으로 쳐.
갈게요.
아.
네.
와우.
아.
오. 딱 이 맛에 맞게 하나 보다. 와. 빨리 돌려.
이거
아, 맛있다, 얌얌.
화이팅.
냠냠, 저녁도 안 먹었는데.
<laughs> 민기야, 아, 맛있다.
아, 소리.
오이. 아.
맛있다, 실패.
아, 맛있는데 써야 되는데.
아이, 너무 많이 먹어서 배불러 뱉었어, 지금.
맛없다, 아이씨.
됐어.
안 뜨긴 안 뜬다.
아, 진짜 잘했어.
오이.
자, 비포.
너무 짧다, 너무 짧다. 이뻐. 갈게요.
아, 가, 가,
못 갔어요, 제가.
야, 야.
아이!
헤이!
아이, 가죠!
안 돼?
아, 잘 쳤네.
빨리 와. 마프.
에이. 오, 야.
아, 이제 또 잘 쳤네, 잔디에서.
어디 언저리까지 들어왔는데 아깝다. 아, 나이스.
네. 더 가네, 저거.
저 치두부 터치 좀 배워야 되는데.
가죠, 삐럽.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잘.
못 맞고 들어와 버렸어, 근데.
서리라.
네, 잘.
에이.
아, 재밌었어요.
바로 복수할 뻔했는데, 와.
나이스.
이거 밀리신 거 아닙니까, 이거?
왜 늦게 쳐가지고.
<laughs> 아, 여기였는데.
왜 그냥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서브 잘 들어간 것 같은데.
아까다, 아까다.
에이.
아, 백스핀 삼만 오천 알피엠 들어갔네, 지금.
아까, 아까.
야, 손목 진짜, 연손 손목 진짜 많습니다. 이렇게.
이거 잘하는 게 없어. 뺑글 치는 거.
야, 이렇게 생기네. 오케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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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왜 이래. 아, 야.
아니, 아니.
아,
자, 깔끔해지죠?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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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하이! 아,
와, 와, 들어왔어.
그렇죠.
어, 좋았어.
아, 나이스 서브.
어렵어, 어렵어.
이거 네 개 넣어주세요.
아.
요 부분 통편집.
이거 네 개 넣어주세요.
야, 무겁다.
어.
어, 네 개.
요거 통편집, 통편집.
아유, <laughs> 나이스, 나이스.
예.
어이!
아까 조금 나갔다, 이번에.
어이!
뭐,
아, 길다.
아까 나가, 나가, 나.
이거 들어왔으면 그냥, 씨,
자신 있게 칠거 그냥.
아니, 아니.
홈런 때리려고 했는데.
아, 이거 완전히 길다.
예.
아이!
열.
야. 아, 빨리 막아야 되는데, 씨, 뭐야,
아이고, 나, 나.
나이스!
에이.
야, 야, 야.
빨리 막을 걸.
하이!
민규야.
나 이렇게 할래.
니가 뭐, 뭐, 이러는데.
아, 빨리 막을 걸.
됐어.
아, 오메?
쏘리야.
쏘리, 쏘리. 아, 이거 저리 못 올렸네.
아, 눈치랑 겁나 있는 채덕이 형이랑.
야, 이거 일부러 센터 쳤으면 진짜 잘 친 거고.
아, 이번 팬더 친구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잘 쳤다.
앵글 칠라 했는데 뛰더라고.
아플 것 같은데.
어디 때, 어디 때리니?
자꾸 정강이 맞는데, 지금 여기가 까닥인데.
어이, 봤어?
밀려 본 게 아니라.
아!
내가 막 움찔움찔해.
어, 어디 맞으시?
정강이.
아까 계속 그 소리, 그 소리.
어, 계속, 계속 정강이 맞는 거야, 지금. 정강이 서브. 서브 폼 바꿔야 될 것 같아. 그다 부러질 것 같아, 진짜.
형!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정강이 진짜. 어,
아, 이게 뭔 소리가 있는지.
아, 정강이 맞춘 거예요?
멍든 거 아니야?
어?
이거 엄청 아픈데, 이거는.